자, 그 어, 어떤 복지 심리 상담적인 차원에서 어, 연구 대상이 노인인 경우 어, 또는 베이비 부머인 경우, 베이비 부머는 지금 거의 뭐 한 육십 세 전후 되신 분들이죠. 어, 전후 세대, 전후 직후 세대가 되겠죠. 저로 봐서는 큰형님 같은 세대가 됩니다. 그분들이 이제 지금 굉장히 많이 태어났어요. 굉장히 갑자기 많이 태어나셔가지고 어, 경제의 산업 일꾼으로 이렇게 확 대한민국을 성장시켜 놓고 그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한꺼번에 이제 퇴직이 되시는 거죠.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? 갑자기 이 일을 하지 않는 비노동 인구가 많이 생기면서 어, 경제적으로도 좀 문제가 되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거의 뭐 노인 취급을 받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내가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되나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그런 경제적인 문제, 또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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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아프지 않습니까? 노인 되면. 그러니까 이제 신체적인 문제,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한 명 둘씩 죽기 시작해. 떠나기 시작한단 말이죠. 심리적인 문제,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을 합니다. 이제 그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다 합해서 이제 노인 문제라고 본다면, 과연 이 노인들의 삶이 만족스러운가? 아, 이런 부분들을 한번 볼 필요가 있는 거죠. 삶의 질, 삶의 만족도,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. 어, 그런 문제와 더불어서 어, 과연 성공적인 노화란 무엇인가? 어, 이런 부분, 노후 대책, 어, 노, 성공적인 노화, 노후 대책, 잘 노후 대책을 꾸리기 위한 노후 준비, 뭐 이런 부분도 있고, 어, 노후 불안, 음, 노후 불안, 음, 이런 부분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 어떤 뭐 노후 대책, 노후 어, 어떤 교육, 뭐 이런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은 그나마 낫습니다. 그나마. 그나마 낫는데, 이제, 이제 조금 더 노인이신 분들, 독거 노인이라든지 치매 노인이라든지 이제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, 아, 굉장히 이제 연구를 하면서도, 연구를 하면서도 굉장히 어, 불안해집니다. 나도 이제 저렇게 될 텐데, 뭐 이런 생각에 어, 굉장히 씁쓸해지죠. 특히 치매 노인 같은 경우에는 어, 그 치매 노인을 보살피고 있는 가족들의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이제 그 가족, 그 가족에 대한 어, 부담, 스트레스 이런 것도 사실 많이 연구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음, 뭐 어떤 그 효 문제도 나오죠. 외로움 문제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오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, 노인들의 삶에 대해서 많이 연구가 됩니다. 어떤 뭐 여가 활동이라든지 사회적 활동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, 그다음에 신체적 활동. 신체적 활동은 주로 보면 어 약간 그 <clears throat> 어떤 거하고 결합이 되냐면 약간 그 어 보건, 의료 이런 쪽하고 이제 결합이 돼서 좀 전문 용어긴 하지만 피디큐엘, 피디큐엘, 뭐 어떤 뭐 피디큐엘이 이제 뭐 어떤 부분이냐면 어떤 삶의 질을 측정하는 거죠. 어떤 부분에서 삶의 질, 이제 주로 이제 그 치매, 예, 파킨슨이죠. 파킨슨 증상이 있는 그런 음, 어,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삶의 질을 측정하는 도구죠. 피디큐엘. 어떤 뭐 파킨슨 증상이 있는지 또는 이제 전신 증상이 있는지 또는 이제 감정적 기능은 어떤지 또 사회적 기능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측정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이런 분들의 어떤 활동에 문제가 있지 않느냐, 어, 뭐 옷 입는데 문제가 있는, 있지 않느냐, 뭐 안고 뭐 세수하는데 이 문제가 있지 않느냐, 이런 것들 보는 게 이제 에이디엘이라고 하죠. 에이디엘. 이런 것들 한번 찾아보시면 여러 가지 뭐 또 관련된 변인들이 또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노인들에 대한 삶의 질적인 차원, 그다음에 이제 준비 차원, 뭐 노인 그 가족 스트레스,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연구가 이루어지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관련 변인을 많이 탐색하셔가지고 어, 좋은 모형을 한번 짜보시고 어, 좀 완성도 높은 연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